이제 악재가 하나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얘기하시려는 폴란드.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이것이 이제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이게 이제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 이제 업종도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건 지정학적 리스크잖아요. 예, 지정학적 리스크가 하나 만들어졌고, 근데 그 지역 자체가 조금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건 뭐 좋은 내용은 뭐 우리가 좋게 볼 수는 없죠. 이렇게 약간 뭐 사망도 했고 군인분들이 좋은 건 아닌데, 어쨌든 이 폴란드라는 지역에 이제 러시아산으로 추정되는 미사일이 떨어지면서 이제 두 분이 사망을 했다라는 이야기고, 또 NSC도 뭐 소집하고 뭐 긴박하게 지금 조금 돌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폴란드라는 지역을 우리가 최근에 언론에서 많이 접한 부분은 우리 방산 관련주들이 폴란드로 수출을 많이 하는 이러한 이슈가 있었던 지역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최근에 방산주들이 조금 종전 관련된 뭐 물밑 협상이 진행되면서 주가가 대부분 좀 조정을 많이 받았던 상황이거든요. 제가 그 업데이트를 좀 해온 게 있는데 뒤에 짚어보시면 요거죠. 요거부터 뭐 잠깐 한번 볼까요? 최근에 이제 연초 대비해서는 이 방산 관련주들이 많이 올랐었습니다. 그죠?
그렇죠.
올랐었고, 일주일 전 대비해서 보면 시장은 좀 괜찮았어요. 그죠? 코스피, 코스닥 괜찮았는데 방산 관련주는 제가 이제 그 수소와 그 철도, 뭐 양수경장은 현대 로템을 제외하면 대부분 종목들이 마이너스 수익률입니다. 최근에는 좀 빠졌다는 이야기죠. 고점 대비해서도 좀 빠졌고, 그래서 이들이 이제 종전 관련한 이슈가 만들어지면서 조금 김이 빠지는 모습이었는데, 저렇게 폴란드에서 이슈가 만들어지면 오늘은 그동안에 좀 울분을 <laughs> 한번 또, 야, 난 아직 죽지 않았어 라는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요걸 한번 보시면 또 이게 단기적인 흐름이 될지 아니면 방산이 다시 또 살아날지, 그게 이제 고민이 좀 필요한데, 미국 증시나 오늘 뭐 글로벌 증시가 보시면 그 이슈가 만들어지면서 순간적으로 한번 장중에 좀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죠? 나왔는데 다시 또 회복하는, 다우와 S&P는 마이너스 갔다가 플러스로 돌아섰거든요. 그래서 뭐 엄청나게 큰 이슈고 이게 좀 확장이 되는 모습을 가정했다면 지수가 이렇게 장중에 반등하기는 좀 어렵고 더 밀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장중에 이 정도 반등을 하는 것으로 봤을 때는, 그 다음에 달러 한번 보시죠. 우리가 어쨌든 뭔가 위험이 시장이 커지면 가장 안전한 쪽으로 돈들은 가게 돼 있잖아요. 그죠?
네.
전 세계 시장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 중에 하나가 이제 역시 뭐 달러잖아요. 그래서 달러가 강한 그런 움직임이 보통은 만들어지죠. 근데 지금 보시면 달러 인덱스도 오래간만에 제가 이제 가지고 왔는데 오늘 살짝 움직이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게 러시아, 미국 뭐 또 다시 한판 붙는 약간 분위기가 세졌으면 달러가 좀 더 강한 그림이 나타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원자재 중에서는 우리 가장 안전한 쪽, 안전 이렇게 뭔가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을 때 안전자산이 뭐죠? 우리가 금이잖아요, 보통 전통적으로.
그렇죠.
그래서 금 가격을 제가 한번 추이를 오늘 새벽에 어떻게 됐는지 싶어서 한번 그려보니까 지난번에 요렇게 한번 팡 튄 적 있죠. 요때가 뭐냐면 이때가 미국에서 CPI 발표됐을 때입니다.
네.
10일 날, 그죠? 11월 10일 날 CPI 발표되고 난 다음에 금리가 인상할 때 제가 금은 이자를 안 주는 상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금리 올라갈 때 가장 조금 재미없는 자산 중에 하나였죠. 근데 이제 금리를 높게 주다가 조금 올리는 부분을 완화한다고 하니까 금이 그동안에 이제 울분을 토해내면서 위로 팡 튀었거든요. 예.
뭘 또 울분까지 또 해.
속상했죠. 금 입장에서는 내가 그래도 전 세계에 가장 안전한 자산이고 누구나 금 갖고 싶지. <laughs> 골드바 좀 있으세요. <laughs> 근데
골드바를 갖고 있을 바에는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는 게 낫지. 어떻게 그런 우리 키메님이 그런 망발을.
그거는 이제 자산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예.
자산이 작아서.
그쵸. 자산이 작으면 이제 주식으로 한번 튀겨봐야 되겠다 하는데, 자산이 이제 많으신 분들은 금도 좀 가지고 있고 미국 채권도 좀 가지고 있고 분산을 해야 되거든요.
그치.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그래서 저는 그런 마인드로 <laughs> 금을 이제
그래서 보라코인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의 이제 자산 배분이었죠. 예, 지금까지는 실패한 상황이지만 <laughs> 매일 근데 이 보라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어제 네.
그냥 가끔 왠지 그냥 뭔가 한번 자꾸 브레이크를 한번 걸어드리고 싶은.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금이 전통적으로 우리 부자분들한테는 어쨌든 이제 안전자산으로서 역할을 좀 해왔는데, 오늘 새벽에 움직임을 보시면 CPI 발표되고 올랐던 폭에 비하면 오늘 뭐 움직인 것은 거의 뭐 움직임이 없었다, 금은. 그래서 일단 안전자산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도 이 부분이 그렇게 아직까지 심각하게 뭔가 나타나는 분위기가 아니다. 물론 뭐 러시아와 또 주고받는 설전이라든지 폴란드가 또 가만히 있지 않는다면 이건 달라질 수 있겠지만, 오늘 새벽에 지금까지 나온 내용으로 이러한 자산들의 움직임은 큰 움직임이 없었다라는 것을 감안하면 방산주들의 움직임은 일단은 최근에 낙폭이 큰 상황에서 살짝 단기 트레이딩 영역 정도로 일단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게 중기적으로 움직이는지는 좀 더 지켜볼 부분, 또 수급도 좀 들어오는지, 예, 그런 부분도 한번 보면서, 그래서 오늘 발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은 오늘 시가가 조금 그래도 영향을 주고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죠.
이따가 우리 장개장 후에 봐야 되겠지만. 예.
글쎄요. 근데 또 모르겠어요.
네.
저는 약간 그런 쪽에 들어. 이게 치킨 게임이잖아. 그쵸? 치킨 게임.
네네네네.
휴전을 위한 마지막
와.
그 뭐라 그럴까.
네.
너 휴전, 그러니까 뭔가 더 공포분이 마지막에 가장 무서울 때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때 더 없어도 있는 척을 하고 <laughs> 있어도 없는 척을 하는 게 그 마지막 순간이거든.
<laughs> 야, 맞습니다. 저는 네.
100발 가까이 쐈다니까 러시아가.
네. 뭐.
그러면서 완전히 더 확전되는 거 아니야? 에 대한 두려움을 주면서 막판에 딱 극적 합의. 그냥 뇌피셜입니다.
아, 근데 그 뇌피셜에 제가 오래간만에 저 한 표를 드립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오랜만입니까? 처음 아니에요?
<laughs> 아, 그래요. 뭐 원래는 저 거의 반대 <laughs> 입장을 거의 피력을 해왔는데 그 부분을 제가 그 다음으로 해서 <laughs> 말씀드리려고.
아, 준비를 하셨군요.
네네네. 네. 그래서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김을 뺐네, 내가.
그런 건 아니고 저도 예전에 역사 관련해서 이렇게 뭐 프로그램을 보다 보니까 예전에 우리가 38선, 우리도 지금 안타깝게 한반도가 이렇게 한반도인데 이렇게 선을 이제 그었잖아요. 그 선을 긋기 전에 가장 치열했다라고 저도 이제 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도 어쨌든 미국과 러시아 간의 비밀 회동을 하면서 휴전을 모색하는 관계에서 이런 것들이 터지면 오히려 미국 입장에서는 러시아를 더 압박할 수 있는 하나의 또 수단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러시아도 마지막 최후의 발악을 하는 모습, 그래서 오히려 이런 모습으로 좀 더 가까워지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오늘 방산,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뭔가 지정학적 리스크 있을 때는 방산이 움직였다가 약간 휴전 이야기 나오니까 최근에 움직이고 있는 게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장비 뭐 이런 것들이 움직이고 있잖아요.
재건.
그래서 오늘 저는 그래서 이제 두 개를 다 업데이트를 제가 해드렸거든요. 어제 종가 기준으로. 단기적으로는 방산이 뭐 그러한 이슈로 인해서 뭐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큰 방향성으로 갔을 때는 결국에는 이쪽의 방향이 맞는 게 아닌가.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죠? 결국에는 종착지는 이쪽으로 가니까 만약에 내가 뭐 이러한 관련주들에 대해서 최근에 오르는 동안, 왜냐하면 최근에 1개월 동안 한번 보시죠. 이거 지금 따라잡기는 좀 무서운 정도로 많이 올랐죠.
그렇죠.
특히나 뭐 현대건설기계 우리가 valuation 가장 싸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는 47%, 그 밑에 있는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진짜 예전에 뭐 움직이지도 않고 무거운 주식이었습니다. 옛날 현대간판 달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죠?
그렇죠.
근데 최근에 1개월 동안 오른 거 한번 보세요. 65%가 올랐고요. 진성 TC 이거는 그 캐터필라의 하부 구조물을 만드는 회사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캐터필라 실적 잘 나오고 뭐 그런 이슈들도 있었지만 어쨌든 건설 장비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가 불면서 한 달 동안 40%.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 올라오는 동안 트레이딩을 못 하신 분들은 오히려 다시 지정학적 리스크가 발발하면 야, 우크라이나 재건 건설 장비는 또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면서 오늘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어요. 그죠?
그렇죠.
그러면 오히려 차익 실현 나오고 좀 주가가 좀 많이 좀 빠져주면, 예, 고점 많이 올라온 폭 대비 어느 정도 좀 빠져주면 트레이딩을 못 하신 분들한테 오히려 이쪽을 좀 봐야 되지 않나, 길게 봤을 때는. 그죠? 그래서 요 두 개를 다 오늘 제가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넣어드렸으니까 뭐 고민을 좀, 네.
중요한 거는 많이 빠지면, 좀 빠져야 되니까.
그렇죠. 좀 빠져줘야 되겠죠. 이게 뭐 한 60% 올랐는데 뭐 오늘 한 2, 3% 빠지면 사실 이게 애매하죠.
의미 없죠.
예, 그래서 적어도 한 10% 정도 이상 빠져주면 한번 눌림목이 나오는 자리를 한번 잡아보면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토마스님도 뭐 이렇게 뭐 저희들의 생각을 말씀드렸지만 가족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이제 방산과 건설 장비의 흐름이 약간 엇갈릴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각자 우리 고민을 해볼 만한 좀 위치에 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오늘은 뭐 가장 먼저 요 이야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거 한번 보시고요.
드디어 오십니다.
네. 네, 이제 날짜가 오늘이 16일이니까 내일이잖아요.
음,
내일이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뭐 관련된 뭐 산업 수혜 이야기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우디의 그린 수소 공장을 건설하는데 삼성물산을 포함해서 뭐 약간 이렇게 컨소시엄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 고규모의 뭐 8조 뭐 몇조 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수소들을 우리나라에 공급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좀 구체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한국과 일본의 블루수소, 블루수소는 뭐 청정수소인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화석 연료에서 나오는 부산물을 가지고 이거를 이제 개질을 해서 수소를 만드는 것들이 있고, 그냥 청정한 걸 가지고 만드는 것들도 있는데, 결과적으로 가장 이제 청정한 수소, 블루수소를 우리나라와 일본에, 우리는 에너지원을 해외에서 대부분 다 수입을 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글로벌에서 이제 일본이 에너지를 해외에서 수입을 해오고 있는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런 니즈가 있겠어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아람코는 앞으로 이런 것들을 우리나라가 잘 만들어주면 한국과 일본에 수소를 수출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로 지금 먼저 사전 작업이 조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와서는 이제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뭐 미소 띠면서 사진 찍고 그냥 가는 거잖아요. 그 밑에 있는 분들이 실무단에서 다 이런 것들은 끝내놓고, 그죠? 그래서 이미 그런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근데 대장주인 그 한미글로벌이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조금 이제 올라올 때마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왔는데, 네, 근데 최근에 한번 보시면 꽤 많이 흔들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참 많이 올랐죠. 음,
오늘 이제 내일까지 해서는 더 오를 수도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 예, 어제는 거래량도 수반하면서 10% 정도 빠졌고요.
뉴스에 팔아라.
최근 고점에서 더 이상 진격하지 못하고 좀 빠지는 모습이 나왔는데, 나중에 우리가 이제 기관 수급 동향을 보겠지만 지금 외국인들이 어제 22만 주를 한 방에 또 샀어요. 한 10% 정도 빠지니까.
음.
그래서 걔네들이 좀 빠져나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22만 주만 꽤 한 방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4만 원에 22만 주면 저는 뭐 계산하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암산으로. <laughs> 아무튼 왜냐하면 지분율이 뭐 1.37%에서 어제 한 방에 들어오면서 3.4%까지 올라갔으니까.
아, 외국인들이 베팅했다는 게, 근데 저게 이제 검은 머리 외국인일 수도 있으니까.
예, 예. 뭐 그럴 수 있죠.
음,
그래서 저는 요 물량이 빠져나갈 정도의 한번 움직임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래쪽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요거 ADX가 완벽하게 지금 꺾이고 있고요. 그죠?
음.
지난번에 추세 강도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거 꺾이면 한미글로벌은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드렸고, 또 하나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분은 지난번에도 제가 뭐 뉴프렉스 같은 종목들 고점에서 제가 매도 한번 좀 차익 실현할 만하다라는 말씀 드릴 때 언급을 해드렸던 이제 보조지표 중에 하나인데, 요거는 요 한미글로벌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꽤 많이 오른 종목들을 도대체 내가 언제 팔아야 될지 애매하는 분들. 예.
왜냐면 지금 이미 아까 얘기했듯이 많이 올라왔거든요.
그죠. 네.
네. 조정이 필요한 순간은 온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잘 판단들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재료도 이미 우리가 많이 알고 있다는 이야기도 해드렸던 것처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제는 거의 클라이막스의 정점에 가까워지니까 여기에서 더 먹으려고 하기보다는 한 번씩 위로 크게 튈 때마다 조금씩 줄여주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때마침 이 신호가 언제 났었냐면요. 이번 주 오늘이 수요일이죠. 월요일 정도에 이 신호가 만들어졌던 것 같은데 거의 금요일 월요일 정도에 한번 보시죠. 주가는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주가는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건 스토캐스틱이라는 보조지표인데요. 기술적 분석을 아마 책을 보신 분들은 아마 다들 익숙하실 것 같고, 보조지표는 왼쪽보다 오른쪽이 이렇게 낮아지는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게 보통은 이제 많이 오른 종목들이 고점에서 나타나는 시그널 중에 우리가 divergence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그래서 한미글로벌도 divergence가 만들어졌고, 자, 이 stochastic이 20 아래로 내려갔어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20 아래로 내려갔을 때 일반적인 기술적 분석 책들은 과매도라는 표현을 많이 쓰지만 저는 좀 반대 해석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히려 80을 때리고 올라가면 과매수가 아니라 에너지가 매우 센 구간이니까 그때 단기 트레이딩이 가능하고, 오히려 이렇게 20을 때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한 번도 그렇게 내려간 적이 없는데 이렇게 내려온 것은 이제는 에너지가 많이 소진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외국인들이 어제 많이 한 방에 들어와서 한번 뭐 빈살만이 들어와서 없던 걸 내놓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이거를 이제 조금 식상한 재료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알던 내용들만 나오면 식상한 거죠. 근데 전혀 뜻밖의 메가톤급의 내용이 진짜 나오면 이건 없던 게 새로 생긴 거니까 그건 한번 움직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근데
예를 들면 게임 엔터 같은 거.
뭐 게임 엔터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말씀 드려서 좀 그렇지만 YG 엔터에서 최근에 며칠 전에 이슈가 좀 생겼죠. 양현석 대표 구속 결정이 이제 나면서, 그러면 이제 제 생각에는 조금 그나마 순수하게 그 행보를 잘 가고 있는 회사는 3개 엔터 중에 JYP밖에 안 남는 것 같아요. SM은 이수만 대표 때문에 지금 뭐 약간 왔다 왔다 갔죠.
그렇죠.
YG는 또 양현석 대표 구속 이슈가 있죠.
이슈가 있으니까.
JYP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네옴시티가 아니라 빈살만이 와서 나는 JYP가 <laughs> 제일 좋아요. 우리는 JYP에 투자할게요. 뭐 이건 전혀 없던 게 새로 생긴 거잖아요. 이걸 완전 구체적으로. 네.
루머, <laughs> 루머의 진원지가.
예를 들어서 그래서 하는 거죠. 예.
아니, 근데 왜 하이브를 빼요?
<laughs> 아, 그거는 이제 나는 BTS 좋아하는데 BTS가 일단은 군대 가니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죠, 빈살만이.
아, 또 하이브 섭섭하네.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혀 우리가 기대 안 했던 게 생기면 모를까, 이미 알고 있는 내용 정도만 나와서 여기서 더 우리가 큰 걸 노리기는 주식시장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그래서 수소 관련된 부분들이 오늘 조금 더 약간 이슈가 되겠죠.
네. 그러게요. 수소 얘기가 슬슬 나와요.
<clears throat> 네.
며칠 전부터.
그래서 수소 관련해서 뭐 약간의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있을 수는 있다 정도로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제 우리 그런 이야기 했었죠. 현대차나 뭐 이런 쪽에서 왜 자꾸 인도네시아에서 뭐 <laughs> 그런 게 있어서 했는데 맞더라고요. 정상회담이 인도네시아에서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네.
우리가 그 징이 가장 기본이었는데 그걸 몰랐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인도네시아에서 정상회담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미국 등 9개국에서 인도네시아가 탈석탄을 좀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26조 원이라는 자원의 자금을 지원하는데 합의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탄소 중립, 뭐 재생에너지 2배 약속. 그러면 뭐 미국이 지금 민주당 바이든이 계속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뭐 이 IRA 관련된 법안 자체 이 분위기는 계속 좀 강하게 가는 그런 분위기 정도 글로벌리로 느끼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국내에 또 이제 관련된 뉴스인데, 요런 부분들이 우리가 이제 좀 나와줬으면 하는 내용이죠.
차 디자인 마음에 드네요.
네.
아주 부드럽게.
요거는 조금 섹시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죠? 아, 이 섹시라는 표현 방송에서 안 쓰기로 했는데. 아, 오래간만에 제가 실수했네요.
<laughs> 뭐 새삼스럽게 실수래.
그러니까, 최근에 안 썼는데 갑자기 <laughs> 그 자동차 예쁘게 나왔다고 이야기하시는 바람에.
예. 아니, 그거 난 예쁘게 나왔다. 난 진짜 억울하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제가 잘못한 거죠.
네.
참 모양이 날렵하게 <laughs> 잘 빠진 것 같아요. 아이오닉이. 그 아이오닉 그 5는 이렇지 않잖아요. 그죠? 이 곡선이 이렇지 않은데 요거는 참 예쁘게 나온 것 같은데, 어쨌든 유럽에서 사전 예약에서 하루 만에 완판됐다.
그렇지.
뭐 이렇게 하루 만에 완판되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 그게 이제 얼마인지는 뭐 수량보다는 일단은 이런 것들은 단기적으로 또 그래, 아, 현대 아이오닉 6가 전기차가 그래도 미국과 유럽에서 여전히 그래도 좀 먹히고 있구나. 시장에서는 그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 아이오닉 6라든지 우리가 이제 EGMP라고 이야기 요즘은 거의 안 나옵니다. 한참 뭐 EGMP 플랫폼 뭐 이걸 기반으로 해서 만들면 경쟁력 있고 이야기들이 엄청 많았었는데 주가가 안 되니까 <laughs> 뭐 이런 이 플랫폼 이야기들 아무도 안 하죠, 지금은.
그렇지. 그랬죠.
네, 네.
그렇지. 저게 이제 경제적으로 대량 뽑아낼 수 있는 기본 시설을 만들었다 이건데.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지금 뭐 아직 미국에서 그 공장 짓는데 한 2년, 3년 걸리다 보니까 그 수혜를 뭐 못 받다 보니까 그 이야기가 쏙 들어갔는데, 만약에 그 분위기가 오늘 좀 이어진다면 이제 그 아이오닉 6 관련주들이 오늘 영향을 좀 있지 않을까. 아이오닉 관련된 부품을 보내는 기업들, 그죠? 그래서 그 관련된 기업 중에는 이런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관심 종목으로 한번 넣어두시고, 네.
원래 저 EGMP 하면은 이 현대모비스가 다 모든 걸 다 주도적으로 한던데.
그쵸, 뭐 가장 큰 기업이긴 하죠. 근데 뭐 저런 하나의 뉴스로 움직이기에는 덩치가 너무 크다 보니까.
우리가 몸은 작아도 좀 이렇게 마음과 이 액션은 좀 커야 되지 않을까요?
예. <laughs> <laughs> 몸은 작아서
<laughs> 우리 맨날 우리 서로 한탄하잖아. 왜 우리 몸이 작을까?
대담한 생각 뭐.
이 위쪽의 공기는 좀 더 신선할까? 뭐 이런 거.
그렇죠. 그래서 기관 투자가들은 사실 뭐 그런 것들을 트레이딩 하겠죠. 그래서 좀 제가 이렇게 종목을 여니까 참 부끄럽네요. 저도 그러니까 상당히 작은 종목을 <laughs> 저는 이렇게 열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현대모비스를 난 딱 떠올렸는데.
네네. 시가총액 1,000억짜리다 보니까 참 부끄럽네요. 네.
그러니까
큰 종목들 하실 분들은 <laughs> 네, 현대모비스를 당연히 이제 뭐 현대차가 잘 팔리면 AS라든지 뭐 다양한 그런 부분들에서 보시면 되고 모듈단. 근데 이제 작은 종목들로 뭐 이슈가 좀 생기고 뭐 부품주들이 움직일 수 있을지, 예, 그 부분들을 한번 모니터링을 오늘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낙폭이 컸었고 현대공업도 이제 뭐 이 아이오닉 쪽으로 뭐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공급을 좀 해왔거든요. 그래서 현대공업을 중심으로 그 관련된 부품단들이 움직일 수 있는지 그 정도 한번 관찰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까지 보시면 200일선 밑에서 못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최근에 이제 이 현대차가 이렇게 바닥에서 조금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네, 조금 올라오면서 최근에 이 갭 하나를 메웠고요.
그렇죠.
제가 노란색으로 치는 갭을 메웠고 200일선이 18만 원 정도 부근에 있는데 뭐 현대차가 16만 원에서 18만 원 부근까지 조금 올라오다 보니까 이렇게 자동차 부품단도 좀 올라오는 모습. 그래서 오늘 아이오닉 6 이야기들이 나왔으니까 이 현대공업을 중심으로 해서 관련된 부품단들이 좀 영향을 받을지 아니면 뭐 단순하게 그냥 뉴스로 끝날지 그 부분은 또 개장하고 한번 우리가 공부 한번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조금 중요한 내년도 우리가 뭐 내년도에 제가 뭐 여기에 또 계속 이렇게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뭐 네, 뭐 항상 불안하죠, 이제 출연자들은.
<laughs> 불안해요?
네.
<laughs>
<laughs> 뭐 파리 목숨 아닙니까 우리?
그 심기를 거슬리지 마요.
네, 그러니까 뭐 섹시라는 표현은 제가 자제하면서 최대한 우리 그 구독자 친화적인 <laughs> 마인드로 네, 해야 될 것 같은데, 내년도 우리 2월달, 3월달이 오면 우리 살생부들이 명단이 보통 돌게 되죠.
<laughs> 그렇죠.
뭐 우리 그 감사 보고서가 나오고 결산이 되기 때문에 3월달이면 뭐 3년 연사 적자 뭐 또 뭐 이런 조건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렇죠.
관리 종목 뭐 이런 이슈들이 있는데, 한국거래소에서 지금 하려고 하는 부분이 금투세 유예가 안 돼서 이거를 풀어주려고 하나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국거래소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상장 폐지보다는 뭐 좀 타이트하게 가기보다는 실질 심사를 확대해서 요런 요런 요건들이 해결을 하면 유지하는 조건으로 약간 심사 요건을 좀 강화하는 쪽으로 가지, 상장 폐지를 바로 뭐 3년 연속 적자, 4년 연속 적자로 해서 폐지하기보다는 조금 더 유연하게 풀어주는 조건을 완화해주는 그런 부분들이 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소형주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리스크는 뭐였냐면 사실 코스피가 그나마 조금 큰 기업들이고 하니까 우리 아까 현대공업, 현대모비스 비교해보면 현대모비스가 부도나거나 잘못될 가능성보다는 조금 전에 보셨던 현대공업 시가총액 1,000억짜리는 더 변동성이 그 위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중소형주는 항상 우리나라는 디스카운트, 할인 요인이 있었죠. 혹시라도 뭐 대주주들이 또 약간 그런 이슈도 있고.
그렇죠.
근데 상장 폐지될 수 있는 이러한 요건들을 조금 완화해 준다고 하니까 중소형주들 금투세 유예를 앞두고 조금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심리적으로 요거 뭐 혹시나 내가 잘못 하나 건드렸다고 하더라도 당장 상장 폐지되거나 3월 달에 그런 일들은 적어지겠네. 이런 부분들은 저는 코스닥의 투심을 조금 그래도 만들어줄 수 있는, 뭐 반대의 생각을 해본다면 걸러내야 될 때 걸러져야 될 기업들이 오히려 조금 생명을 연장하는 좀 반대의 수도 있고.
그렇죠. 왜냐면 부실한 기업에 또 우리 주린이들이 모르고 들어갔다가 또 그게 또 큰 손실로 이어질까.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나중에 그죠? 뭐 그런 이슈 생기는데, 근데 지금 당장 우리나라의 증시를 둘러싼 체력으로 놓고 봤을 때는 워낙 우리 주가가 안 좋은 상황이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힘든 상황이니까 지금은 뭐 후자보다는 전자 쪽으로 그래도 그렇게 해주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래서 그런 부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구나 1시간 안에 200개 종목에서 좋은 종목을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배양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